캡틴 마블을 보면서 네, 초반부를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에서 실망한 것도 실망한 거지만 어, 몇 가지 오류 아닌 오류가 대번에 눈에 들어와서 네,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네, 스포일러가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네, 그 전에 먼저 적지 않은 분들께서 영화를 보다가 놀라셨거나 당황하셨을 그것에 대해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바로 테서렉트인데 어, 캡틴 마블의 테서렉트가 등장하는 것 자체는 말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테서렉트는 캡틴 아메리카 일 편에서 네, 캡틴 아메리카와 함께 바다에 수장됐던 걸 토니 스타크의 아버지인 하워드 스타크가 찾아냅니다. 네, 그 후에 어벤져스 일 편에서 다시 등장하죠. 캡틴 마블은 그 사이에 테서렉트를 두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어, 사실 제가 예고편을 소개하던 시점에서는 놓쳤던 건데 네, 페가수스 프로젝트가 이렇게 등장하면서 네, 테서렉트를 볼 수 있는 게 아니냐는 얘기가 일찌감치 나돌긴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어벤져스 일 편에서 테서렉트를 연구하던 시설이 페가수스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곳이거든요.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네, 캡틴 마블에서 페가수스 프로젝트는 미국 공군과 나사가 공동으로 진행하던 연구였습니다. 네, 거기에 로슨 박사가 참여했던 걸로 나오는데 네, 그렇다면 어, 테서렉트는 어떻게 구했을까요? 네, 영화 속에서는 구체적으로 언급되지 않지만 어, 테서렉트를 바다에서 건져 올렸던 하워드 스타크도 네, 로슨 박사와 함께 연구했을 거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네, 하워드 스타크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사망했으니 네, 로슨 박사가 사망한 천구백팔십구 년 이전부터 네, 페가수스 프로젝트를 진행했다고 가정한다면 시간대의 오류는 없죠. 네, 그리고 캡틴 마블의 배경이 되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테서렉트를 다시 찾으면서 네, 쉴드와 나사가 페가수스 프로젝트를 부활시켜 어벤져스 일 편에 이르게 됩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네, 테서렉트에 대한 얘기는 이걸로 충분한 것 같으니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까요? 캡틴 마블이라는 영화에 따르면 네, 닉 퓨리는 거짓말쟁이거나 과장이 심한 사람입니다. <laughs> 네, 총 세 가지에서 이런 주장이 불거지게 되는데 네, 그중 두 가지는 캡틴 마블에 대한 소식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네, 오류가 될지도 모른다는 지적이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첫째, 캡틴 마블에서 닉 퓨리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스크럴이라는 다른 행성의 생명체를, 즉 외계인을 만납니다. 근데 어벤져스 일 편에서 쉴드가 테서렉트를 이용해 무기를 개발하고 있다는 게 발각된 후에 추궁을 당하자 대뜸 토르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Last year, Earth had a visitor from another planet who had a grudge match that leveled a small town. We learned that not only are we not alone, but we are hopelessly, hilariously outgunned.
방금 닉 퓨리는 토르 일 편에서 토르가 디스트로이어와 싸우느라 마을 하나를 쑥대밭으로 만들면서 외계인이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됐고, 더 나아가 지구의 무기로는 상대조차 되지 않는다는 걸 깨닫고 테서렉트를 이용하게 됐다고 말한 겁니다. 이건 명백한 오류라고 볼 수도 있고 오류가 아니라면 닉 퓨리가 거짓말한 게 됩니다. 저는 후자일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실은 훨씬 더 이전부터 무기를 <laughs> 만들고 있었지만 네, 쉴드를 향한 비판을 모면하기 위해 토르가 왔던 시점부터 어쩔 수 없이 그랬다고 변명하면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외계인을 만났던 일은 없는 것처럼 행세했다고 볼 수 있겠죠.
둘째, 아이언맨 투에서는 아크 리액터 문제로 시리에 빠진 토니 스타크에게 그의 아버지인 하워드 스타크와 관련해 이런저런 말을 건네다가 다음과 같은 대화가 오갑니다.
Well, then clearly you know my dad better than I did.
As a matter of fact, I did. He was one of the founding members of S H I E L D.
저것도 오류거나 거짓말이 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도 결코 높은 직책은 아니었던 닉 퓨리가 <laughs> 사 년 전인 천구백구십일 년에 사망한, 그것도 무려 쉴드의 창립 멤버이기 때문에 최고위직이었을 게 틀림없는 하워드 스타크와 잘 알고 지냈을 확률이 <laughs> 과연 얼마나 될까요? 네, 전 이 역시 거짓말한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떻게 해서든 토니 스타크가 기운을 차려야 하니 네, 무슨 말이라도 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요? 마지막으로 셋째는 거짓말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제가 캡틴 마블을 보다가 가장 당황했던 건데 <laughs> 네, 닉 퓨리가 구즈에게 눈을 긁히면서 실명이 되고 맙니다. 네, 이 자체도 당황스럽지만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져에서 자신의 눈에 대해 말했던 것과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더 당황스럽습니다.
Soldiers trust each other. That's what makes it an army, not a bunch of guys running around shooting guns.
Last time I trusted someone, I lost an eye.
들으셨다시피 네, someone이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something 내지는 <laughs> some animal이나 some cat이었다는 것에서 이것도 오류거나 거짓말이 됩니다. 네, 대신에 someone이든 something이든 <laughs> some cat이든 간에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서 눈을 잃었다는 건 뭐 좀 <laughs> 네, 우스꽝스러울 수는 있어도 거짓말은 아닌 셈이 됩니다. 네, 구즈가 자신은 해치지 않을 거라고 철석같이 믿었다가 당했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오류라면 오류라고 볼 수도 있지만 네, 거짓말이라면 <laughs> 거짓말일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네, 만약 거짓말한 거라고 결론을 내린다면 네, 어차피 닉 퓨리는 특수기관 또는 네, 정보기관 소속의 요원이니 <laughs> 딱히 이상할 것도 없죠. <laughs> 참고로 네, 전 이걸 심각하거나 진지하게 받아들인 게 아니라 네, 그냥 영화를 보다가 발견한 어, 재밌는 사실이라서 말씀드린 거니까 네, 혹시라도 <laughs> 또 너무 정색하시고 댓글창에서 싸우지 마세요.